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어제 이천이백사십팔 명 발생해 나흘 연속 이천 명대가 나왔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스물아홉 명 늘어 사백십일 명으로 늘었고 스무 명이 숨져 지금까지 이천구백오십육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정부는 오백 명 이내의 위중증 환자는 현 의료체계에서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입장이지만 확진자 증가에 대비해 수도권 의료기관에 병상 확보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재택치료 기준도 강화했습니다. 일 차 백신 접종자는 전체 인구 대비 팔십 점 팔 퍼센트, 접종 완료자 칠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미국 제약사 화이자는 자신들이 개발한 실험용 알약 형태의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입원과 사망 확률을 팔십구 퍼센트까지 줄여주는 걸로 나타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 제약사 머크앤드컴퍼니가 개발한 경구용 치료제 몰누피라비르의 효과를 능가하는 것이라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미 수백만 회 분량의 화이자의 먹는 코로나 약을 확보했다며 보건당국의 승인이 나오면 즉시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는 오전에 서울 동대문구 청년주택을 찾아 이공삼공 세대의 주거 문제 등에 대해 의견을 들었습니다. 또 오후에는 검언개혁 촛불행동연대가 주최하는 사 차 집회에 온라인으로 참여합니다. 앞서 이 후보는 소셜미디어에 보수 언론의 부동산 정책 보도에 대해 공급 절벽이니 하지 말라니 무슨 청개구리 심보인지 모르겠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후보는 보수 언론은 막상 개발이익 환수제가 추진되자 민간이익 제한하면 안 된다고 문제를 제기한다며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공급 절벽과 시장 기능 마비, 포퓰리즘, 온갖 무시무시한 말은 다 붙여가며 개발이익 환수제 반대에 앞장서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후보 선출 후 첫 공식 일정으로 오전에 서울 송파구 가락시장을 찾았습니다. 윤 후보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데 대해 영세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코로나십구 피해 보상은 손실을 보상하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며 몇 퍼센트 이하는 전부 지급한다는 식으로 접근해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윤 후보는 마포구 한 식당에서 이준석 대표와 오찬 회동을 했는데 선거대책위원회 체제 전환 등을 논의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 후보는 또 오후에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청년의 날 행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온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앞두고 구일에서 십이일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주도로 일본 측의 관리 능력을 점검하는 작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점검은 국제원자력기구의 이천십삼 년 권고에 따른 후쿠시마 주변 해양 모니터링 작업의 하나로 국제원자력기구 환경연구소 전문가들과 한국, 독일, 프랑스의 분석기관도 참여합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이번 점검을 통해 일본 정부가 이천이십삼 년 이후 예정한 후쿠시마 제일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가 적절하게 이루어지는지 확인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나가사키의 한국인 원자폭탄 희생자 위령비가 건립 추진 이십칠 년 만에 세워졌습니다. 오늘 오전 나가사키시 평화공원에서 한국인 원자폭탄 희생자 위령비 제막식이 열렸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는 대체로 흐리고 강원과 경북 동해안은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경기 북부 일부 지역에는 오후 한때 나쁨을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 등 전국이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새벽부터 오후 사이 경상 동해안에는 비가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이십일 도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에스비에스.